원카드 좋아.
오케이, let's go.
아, 패가 꽝인데?
다 죽었어. 아, 나 어떡하지?
일단 하나 먹고 시작하죠.
당연하다는 듯이 얘기하는데 이게 정선율한테 넘어오면 기분이
먹는 정도가 아닌데? <laughs>
자꾸 먹자, 자꾸 먹자.
너무 좋겠지?
너무
아.
어머, 상관이
좋겠지.
아, 선율이 폭탄이나 건져.
없쥬. 어떡해.
아, 내가 망했쥬. <laughs>
<laughs> 드세요.
아, 난 줄 알았는데 다행이다.
<laughs> 잠깐만.
아, 나 살찌, 살쪄,
아, 다행이다.
뭐야?
살쪄.
야, 배 안 부르냐?
희정이 화이팅!
오케이. 아, 당신짱.
내가 너 살렸다.
그러면 한 번 더 내고 그 다음에 다시 야, 너 줄게.
아니, 나 좀 내자.
아!
<laughs>
원카드.
야, 아니야, 그거 내면서 해야죠.
안 냈잖아. 원카드.
원카드.
안녕.
야, 잠깐만. 아니, 이걸 빨간 걸 내면 안 됐다고.
무슨 일이야? 아, 돌렸어야지.
내가 색깔 바꿨잖아.
아, 조커 잘못했네. 아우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됐어, 시끄러워, 진짜. 진짜 말도 하지 마. 너네는 재미가 없는 애들이야.